운동 부족일 때 나타나는 몸의 경고 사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일. 쉽게 피로해지고 무기력하다. 운동 부족은 혈액순환을 떨어뜨려 몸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지치고 낮에도 졸음이 쏟아지죠. 꾸준한 유산소 운동은 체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이. 체중이 늘고 뱃살이 붙는다. 활동량이 줄면 기초대사량도 떨어집니다. 같이 먹어도 살이 쉽게 찌고 특히 내장지방이 쌓여 복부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이 되죠. 삼. 혈액순환이 안 되어 손발이 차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혈액이 말초까지 잘 돌지 않아 손발이 차갑습니다. 심하면 어지럼증이나 두통으로도 나타날 수 있어요. 적당한 근력 운동은 혈액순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사. 관절과 허리가 자주 뻐근하다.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허리 통증, 목 뻐근함이 대표적인 신호죠. 간단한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운동만 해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 면역력이 떨어지고 잔병치레가 잦다. 운동 부족은 면역세포 활성도를 낮춰 감기에 잘 걸리거나 상처 회복이 느려집니다. 반대로 꾸준히 운동하면 면역력이 강화되어 질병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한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몸이 보내는 메시지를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작은 걷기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건강, 내일의 나를 지켜줍니다.